죽음을 결심한 사람들, 그 선택을 하게 된 과정은 모르나 그 과정이 분명 순탄치 않음은 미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잘한 선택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말이죠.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내 상황이 너무 힘들어 죽자고 다짐하여 죽음에 부딪히는 순간 가장 절실하게 살고 싶어진다고 자살에 실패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만약 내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자살을 결심했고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는데 천운으로 살았습니다. 그 순간 절실하게 살고 싶어졌고 죽을 힘을 다해 수영을 하게 되었죠. 다행히 방수가 되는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 일일구에 신고를 합니다. 살려달라고 말이죠. 그런데 전화를 받은 사람이 장난전화 취급을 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 이십팔 분 스물한 살의 여대생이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옵니다.
예.
죄송한데요.
예.
누구세요?
여보세요?
네, 들리세요?
여보세요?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네, 들리세요?
들리냐고요?
네.
침착해 보이는 여성의 목소리. 하지만 일일구 접수자와 통화가 원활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번의 말을 주고받고 통화가 좀 원활해지자 여성은 충격적인 말을 하죠.
네, 말씀해보세요.
제가 죄송한데 마포대교로 뛰어내렸는데
네?
마포대교로 뛰어내렸는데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다고요?
네, 뛰어내렸는데 거기 한강이거든요.
여보세요?
한강이에요, 지금.
누가 한강이에요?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다고 하는 여성. 접수자는 분명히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되물은 것이죠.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다고요?
그런데 지금 한강이라는 말에
누가 한강이에요?
이렇게 되묻습니다. 여기서부터 여성의 침착한 말과 상반되는 상황에 접수자가 살짝 의심을 하는 게 느껴지죠.
제가 뛰어내렸거든요.
선생님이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렸다고요?
네, 뛰어내렸는데 한강인데
네.
어, 안 죽어서? 네? 들었거든요.
확실히 접수자는 무언가 의심을 하고 있었죠. 지금까지 통화만으로도 여성이 전달하고 싶어하는 상황은 다 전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말을 잘할 수가 있나요?
그, 그, 그 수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내린 거예요? 뛰어내릴 거예요?
뛰어내렸어요.
지금 한강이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근데 진짜 한강인데 말을 잘하시네요. 지금 거기에서 수영하시면서 저 통화하는 거예요?
진짜 죄송한데 장난전화 아니거든요?
사람이라면 못 느낄 수가 없는 비꼬는 말투. 여성도 바로 느꼈는지 장난전화가 아니라고 말하죠.
근데 지금 이렇게 말을 잘할 수가 있나요? 아, 그래요. 근데 진짜 한강인데 말을 잘하시네요. 지금 거기에서 수영하시면서 저 통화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접수자는 여성을 한 번 더 비꼽니다.
여보세요? 네, 장난전화 그러면 우리가 장난전화라 생각 안 해요. 아니, 좀 대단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한강에, 한강에서 수영하시면서 이렇게 전화까지 하는 거 보니까 대단해가지고.
실제 상황이라면 대단하다고 감탄하고 있을 상황인가 싶죠. 확실히 장난전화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물에 빠져있는 사람에게
아니, 좀 대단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한강에, 한강에서 수영하시면서 이렇게 전화까지 하는 거 보니까 대단해가지고.
이렇게 말하진 않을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그제서야 위치 파악을 합니다.
알았어요, 우리가. 마포대교 남단 쪽이에요? 혹시 북단 쪽이에요? 여보세요? 여의도 쪽이에요? 아니면 마포구 쪽이에요? 가운데쯤이에요? 네, 알았어요. 좀 우리 전화 좀 잘 받아주세요.
이 전화는 실제 전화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스물한 살의 여대생이 마포대교 가운데서 투신을 하였으나 천운으로 살게 되어 스스로 일일구에 전화를 하여 도움을 요청한 상황이죠. 그러나 수영을 하면서 전화를 하는 여성의 목소리가 너무나 침착하다는 점에서 장난전화로 의심을 하는 접수자의 심정이 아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일일구 접수를 받으며 접수자가 취할 행동은 아니었고 실제 상황이라는 점을 간과해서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요. 근데 한강인데 말을 잘 하시네요. 아니, 좀 대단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말을 하며 비꼬는 행동은 명백히 잘못된 행동이었죠. 그 당시 신고자는 누구보다 살고 싶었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이 초기 대응에는 한 가지 더 문제점이 발견됩니다. 분명히 전화통화에서
마포대교 남단 쪽이에요? 혹시 북단 쪽이에요?
이렇게 가운데 쪽임을 여성이 알려왔으나 출동 명령을 내리면서 남단과 북단 다 수색해야 될 것 같다고 내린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접수를 할 때 여성이 가운데라고 했으면 가운데부터 수색을 하며 넓혀가는 게 정상이나 첫 수색부터 남단과 북단 전부 수색을 해야 한다고 하니 여성을 발견하기 더욱 어려웠을 가능성이 높았죠. 보통 한강에 사람이 빠졌다는 신고가 접수되면 구조대원들은 그 사람을 찾을 때까지 수색을 계속합니다. 그런데 또 이례적으로 이 구조 작업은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한 뒤 종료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여성은 사흘 뒤 마포대교에서 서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가양대교 인근에서 숨진 채로 발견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발견된 사체 몸에 베인 상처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상처는 선박 스크류에 부딪혀 발생한 상처라고 국과수는 판단했고 상처가 났을 때 출혈이 있었음을 밝힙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사고 당시 마포대교 주변을 다닌 선박은 구조대의 선박이 유일했죠. 하여 상처가 여성이 살아있을 때 난 것인지 사망하여 난 것인지가 화두에 오르게 됩니다. 살아있을 때 난 것이라면 구조대의 선박에 치여 사망하게 된 것일 수 있기 때문이죠. 국과수에서는 출혈은 대개 살아있는 상태에서 발생하나 사망 직후에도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서 스크류로 인한 상처가 직접적인 사망 원인으로 고려하긴 어렵다며 공식 사인을 익사로 결론짓습니다.
명백히 이 사건의 첫 번째 원인은 여성이 스스로 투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당화하는 게 아닌 투신과는 별개로 구조 과정 중 일일구 대원들의 대응이 미흡했다는 점이 문제가 된 것이죠. 서울시는 감사를 거쳐 당시 접수 요원과 관제 요원, 출동한 여의도 순환구조대가 부적절하게 대응했다며 A씨, B씨와 현장 지휘팀장을 징계했다고 밝혔고, 모든 정보가 있더라도 일 분 만에 정확한 위치를 찾아 신고자를 발견해야 구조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며 일일구 대응과 신고자 사망 인과관계를 판단하기는 불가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